어우, 나 이 영화 무서운데.
뭔데, 뭔데?
저 봤어요, 이 영화.
어, 저거 안 돼, 저거.
이 영화 외국 영화죠?
디아이, 디아이.
저거 진짜 무서워, 저거.
근데 이게 시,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잖아요.
엘리베이터.
이게 태국 영화인가요?
아니요, 어, 홍콩 영화인데 감독이 태국 형제예요.
아,
저거 예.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저 봤어요. 뭐야, 저.
빠르고 편리한 엘리베이터.
어우, 소름 끼쳐.
하지만 폐쇄된 공간이란 특성 때문에 인터넷에는 엘리베이터와 관련된 수많은 괴담들이 떠돌고 있는데. 도시 괴담.
오, 다 한문이네요.
야, 삼 반 담임, 삼 반 담임. 그 불도?
공포의 엘리베이터.
진짜, 진짜 그래. 오늘도 열두 시가 넘었네. 아, 피곤하다.
야, 공부 넘게까지 해?
조심해서 들어가. 어, 그래. 잘 가.
여러분은 혹시 이런 얘기를 들어본 적 있으십니까? 고등학교 삼 학년인 영훈이. 영훈이는 오늘도 야간 자율학습을 마치고 밤 열두 시가 넘어서야 집으로 돌아갈 수 있었는데, 그런데
어, 섰어.
어, 이러면 좀 무섭죠. 이러고 아무도 안
불이 꺼진 거야, 복도가.
일단 아무도 없는 거지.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섬뜩한 표정으로 영훈을 노려보는 낯선 할머니.
와, 어, 욕할 뻔했어.
밤늦게 돌아다닐래?
내가 또 아, 저거야.
할머니는 무서운 얼굴로 다짜고짜 영훈을 꾸짖습니다.
어, 할머니가 자꾸 밤늦게 돌아다닐래.
이상하죠, 저것도.
다음 날 또다시 밤 열두 시에 엘리베이터를 타게 된 영훈이.
정말 이런 공포에 시달리는 분들이 많아요.
있어요.
설마 오늘도 있는 건 아니겠지?
오야.
근데 대범하네요. 그 정도면 또 칠 층?
이때 칠 층에서 멈춘 엘리베이터.
이제 안 놀래?
천천히 열린다.
보여줬는데 뭐.
와.
이번에도 기괴한 모습으로 영혼을 이리저리 훑어보는 할머니.
와, 할머니.
내가 밤중에 돌아다니지 말랬잖아.
밤에 돌아다니지 말라 그랬지?
무섭게 영혼을 나무라는데 놀란 영혼은 얼른 엘리베이터의 닫힌 버튼을 누릅니다.
저 할머니가 딴 걸 막 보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야.
할머니는 대체 무슨 이유로 매일 밤 영혼을 괴롭히는 것일까요?
무슨 거야 도대체?
야, 뭔가 반전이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은 기필코 이유를 알아야겠어. 왜 밤마다 나타나서 날 혼내는지.
야, 용기 있는 학생이야.
안 무섭겠어?
어머니를 부를
그래도 더 이상은 못 참아.
그러니까.
이유를 알아야겠어.
어.
할머니를
뭐 영화 주인공들이 이유 알다가 꼭
비장한 각오로 엘리베이터에 오른 영훈이.
혼자 가고.
그냥 집에 있으면 되는데.
친구랑 같이 가지.
괜히.
박정아 씨 보셔야지 얘기를 하죠.
아니, 엄마한테 일 층에서 기다리고 있으라면 되잖아.
할머니가 이제 궁금한 거지. 이유가 뭔지.
마침내 문이 열리고 예상대로 할머니는 엘리베이터 앞에 서 있습니다.
뭘 찾으시네.
또 무슨 나쁜 짓을 하려고 돌아다니는 거야?
아, 이거 무섭다.
할머니, 저 지금까지 학교에서 공부하다 온 거거든요? 야간 자율학습이요.
밤중에 돌아다니지 말고 성불해! 밤중에 돌아다니지 말고 성불해! 밤중에 돌아다니지 말고 성불해!
오, 무서워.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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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내 이럴 줄 알았어. 뭔가 있었던 거야.
열두 시에 끝나서.
오, 야, 이거 너무 무섭잖아.
뭘 그렇게 쳐다보고 서 있어?
엘리베이터 혼자 타고 와야 되는데.
아, 어떻게 해, 이거.
이놈 아파트 잡기고 왜 이렇게 많아?
어떻게 타라고.
오, 야, 이건 어떻게 할 거야?
그렇습니다. 할머니는 엘리베이터를 맴도는 귀신을 쫓아내기 위해 밤마다 기이한 행동을 했던 것입니다.
오, 야, 이거 뭐야.
저 뭐야?
어우, 야, 이거 너무 무섭다. 야, 이 할머니 대단하다.
차린 건 없지만 많이들 먹고 좋은 곳으로 가시게.
어우, 야. 와, 아까 거 밑에서 위에서 뭐 아래로 내려오는 거 진짜 대박이었다.
무섭죠?
그리고 엘리베이터와 관련된 또 하나의 괴담.
아, 그만 놀래키지. 죄송합니다. 찍어놓은 게 있어서.
아, 저기 충분한데. 이쁜
어우, 야, 이건 너무 무서운데?
어? 벌써 새벽 두 시네. 아, 또 엄청 혼나겠구만.
현철 씨는 하던 일을 마무리하고 서둘러 사무실을 빠져나옵니다.
어, 여보 지금 퇴근하는 길이야. 어, 금방 갈게. 어.
하지만 아무리 기다려도 이 층에서 도통 움직이지 않는 엘리베이터.
고장난 거잖아.
어? 이상하네. 뭐 잡고 있나?
고장이 났겠지.
이렇게 안 올라와.
새벽에 그지? 누가 잡을 일은 없지.
고장이 났겠지.
그런데
여기 홀수층인데?
어? 이상하면 타지 말아야지.
뜻하지 않게 홀수층 엘리베이터를 타게 된 현철 씨.
케이비에스도 열려요.
안 쓰죠?
어, 뭐야?
뭐야 이거?
이때 오 층에서 멈춰선 엘리베이터.
왜 내려?
이상하네.
하지만 오 층 엘리베이터 앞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냥 자꾸 가면 되지. 뭘
이상하네. 아무도 없는데.
무서운데 왜 저걸 봐?
왜 내려?
아니 또 늦은, 늦은
닫힌 버튼을 누른 현철 씨. 그런데
그랬겠죠 뭐. 남자분이니까.
회사 건물이니까.
어?
뭐야, 만 원?
만 원이라고?
아, 아 저는 이 괴담은 뭐.
다시 닫힘 버튼을 눌러보지만 엘리베이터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촬영한다고 욕받. 마지막 탄 귀신 내려야지. 마지막에 탄 귀신이 내려야 엘리베이터가 가요. 마지막에 탄 귀신.
지금 서로 싸우고 있는 거예요. 내리라고.
아, 저분은 봤나요, 귀신?
못 봤죠.
자기 눈에는 안 보이는 거야.
안 보이는 거예요.
또다시 울리는 정원 초과 경고.
어, 진짜 무섭다.
혹시 하는 마음에 엘리베이터 밖을 살펴보지만 역시 아무도 없습니다.
안에 타고 있고.
그렇죠. 이 사람 못 보고.
어.
계속 불 들어오고. 비.
뒤에는 사람이
고장 났나?
다 여자야.
왜 다 쳐다보고 있어? 감독님이 시켰잖아요.
계속해서 울리는 정원 초과 경고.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단 한 명이 탔을 경우에도 정원 초과 경고음이 울릴 수 있는 것입니까?
저거, 저거 아세요? 저, 살짝 살짝 살짝
보통 엘리베이터는 그 일 인당 육십오 킬로그램으로 해서 인승을 계산하는데 그 천 킬로그램인 경우에는 적재 인원이 십오 명이 됩니다. 그래서 적, 정원 초과 경고음은 적재 하중에서 백오 퍼센트에서 백십 퍼센트 될 때 울리게 되어 있는데요. 그 저울 장치를 고의적으로 조작한다면 한 명이 타더라도 정원 초과 경보, 경고음이 울릴 수가 있습니다.
저걸 누가 고의적으로 저렇게
매달리는 거 아니야, 누가?
그래서 무게 감지 장치를 직접 조작해 보았습니다. 정원을 수정한 후 한 명이 엘리베이터에 탔습니다. 아, 정말 정원 초과 경고음이 울리는군요.
나중에 탄 사람이 내려야 되는군요.
그렇다면 혹시 이런 경험은 없으십니까? 벨을 누르지도 않았는데 엘리베이터가 자동으로 내려와 열립니다.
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요. 아무도 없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일까요?
일반적으로 엘리베이터는 일정 시간 콜이 없는 경우 승객의 대기 시간을 줄이기 위해 일 층에 내려와 대기하고 있도록 하, 하고 있는데요. 그 아파트 출입문에서 승객의 정보를 인식하는 카드키 등이 있는 경우에는 그 정보를 확인하여 엘리베이터 제어반에 신호를 보내고 엘리베이터가 자동으로 내려오도록 하는 것입니다.
좋은 아파트네요. 여긴 그리 좋아 보이지 않아요.
지금 당신이 탄 엘리베이터에는 누가 있습니까?
아우,
아.